네, 오늘은요 민락협성휴포레 앞에 나와 있거든요. 게스트분과 함께 나와 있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쉬운부동산입니다. 드디어 이제 같이 하는 이런 날이 오네요.
네, 저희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유튜브를 시작하고선 서로가 서로를 말없이 응원하다가 드디어 <laughs> 오늘 감격스러운 첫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지난번에 4월 1일 날 만우절 때요 한번 영상 올렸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때 반응 어떠셨어요? 그쪽 반응 어땠습니까?
좋았죠. 예, 좋았습니다. <laughs> 예, 좋아서.
좋았어요? 확실합니까?
그러니까 막 같이 좀 하자.
예, 네.
<laughs> 같이 해야죠.
<laughs> 예, 제 쪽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렇죠.
네, 네.
원했을 수도 있죠. 맞아요.
그거는 이제 약간의 스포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네?
<laughs> 우리 민락동에 나온 이유는 별다른 건 없고요. 이제 여기가 또 관심 있는 단지이다 보니까 한번 리뷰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여기가 지금 앞에도 적혀 있는데 당 현장은 후분양 현장입니다 해서 coming soon 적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이버 지도에는 보니까 2023년 5월에 예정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네.
거의 보니까 지금 다 지었어요. 위에 모자라고 하죠.
그렇죠.
그것도 벗었고 구조물도 지금 벌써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단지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거 있나요?
일단 뭐 295세대 두 동 39층 아파트죠. 이건 주복은 아니고 아파트로 나와서 조망은 잘 나오는데 주변이 조금 열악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이제 분양가가 중요하겠죠.
네, 분양가가 작년에 2022년 중반쯤에요.
네네.
분위기 한참 좋을 때 그때 뭐 평당 5천 나온다 한번 때려가지고 <laughs> 그게 이제 뭐 간본거겠죠.
네. <clears throat> 아, 그랬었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해가지고 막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 과연 지금도 그럴 수 있을지.
불가능하죠. 지금 만약에 5천이면은 지금 뭐 33평으로 기준으로 잡아도 16억 5천인데 분양가가.
<laughs> 네, 그렇죠. <laughs>
<laughs> 말이 안 되죠.
예, 사실 지난 겨울에 분양했던 남천자이 후분양 현장이요.
네.
그때 평당 3천만 원 나와가지고 너무 고분양가다 하면서 많이 까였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랬죠.
뭐 어쨌든 분양에 뭐 성공하긴 했는데요.
네.
남천자이 입지와 여기 입지를 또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는 입지죠.
네. <laughs> 예.
<laughs> 이게 좀 비교하기가 좀 그래요.
예. 아, 사실 그렇죠.
예, 세대수도 그렇고 브랜드도 그렇고 위치, 주변 상권 뭐 다 따져도 조망 하나 좋다 뿐이지, 조망은 뭐 거기도 좋고 여기도 좋으니까 그럴 거면 남천동으로 가지.
네. 그죠. 예. 그렇죠. 예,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남천동은 학군도 가지고 있고요. 상권도 가지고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비교할 대상이 아닌데, 어쨌든 평당 5천만 원 이야기가 나왔던 거는 아마도 그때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여기 탑층 뭐 이런 그 조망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의 가치를 보여도 충분히 따라올 사람이 있다, 그렇게 판단해서 한번 이렇게 뿌려본 것 같은데 그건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라는 거.
네. 네. 그렇죠. 네네. 지금은 뭐 어차피 해도 만약에 평당 3,300으로 분양을 해도 33평이면 10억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laughs> 이게 그 뭐 결국엔 남천자이가 더 나았다.
네.
<laughs> 뭐 그런 결론이 나와요.
아, 예.
근데 또 싸게 분양할 것 같지도 않아서 분명히 10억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고 10억 이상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사실 고층은 10억 이상으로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예.
네, 모르긴 모르지만.
네.
왜냐하면 옆에 뭐 그 오션 테라스라든지 그런데 또 실거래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오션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다 최전선에 있고 조망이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참 그 실거래가를 믿기 어려웠지만 예, 16억짜리가 한 개 나왔었죠.
네네. 네네. 네. 아, 예, 맞아요. <laughs> 그렇죠. 예.
네.
저도 좀 놀라긴 했습니다.
<laughs> 그 오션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솔직히 예상한 사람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처음에도 뭐 미분양도 많았었고, 그 다음에 그때 나오는 피가 막 억 단위가 앞에 동에서 나오긴 했었는데, 결국엔 이렇게 가격을 찍어버리네요.
네.
어이가 없이.
그러니까요. 16억짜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뒤 이어서 14억짜리도 나와버리고 이러니까 아, 이건 이제 인정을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laughs> 네. 네. 부산의 조망값이 너무 비싸서, 와, 제가 인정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초품화가 아니더라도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광대뷰가 그냥 초 S급으로 나와버리면 그거는 사람들이 인정을 하나 봐요.
네, 그렇죠.
네, 어느 정도 나오면 안 되고 완전 S급으로 나와야 돼요. 그죠?
그렇죠.
네.
여기는 S급으로 나오긴 하죠.
예, 여기 꼭대기층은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S급으로 나오긴 합니다.
그렇죠.
그죠?
네. 어우, 저 사람 매달려가는 거 보세요.
예, 아, 이제 외부 도색을 하나 봐요. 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외관을 보니까 이제 두 동짜리라서 나란히 있기 때문에 동간의 간섭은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네.
전면으로 딱 보고 있고, 여기가 남서향이더라고요. 광안리 비치와 광안대교를 파노라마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조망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고층은.
해가 엄청 잘 들어오네요.
예.
지금 시간이 오전 시간인데, 저층까지도 해가 잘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일단 뭐 진짜 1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조량이 좋습니다. 네.
그다음 저희 옆에 쪽에 저기도 또 나중에 생수 미월드 자리에 쫙 올라오고 호텔도 올라오고 하면은 좀 더 예뻐지고 여기도 상권이 약간은 살아나겠죠.
그죠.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는.
네. 여기 또 보니까 유리난간으로 지금 적용해서 그 view를 상당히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렇네요. 예.
그리고 여기 전면에 있는 여기 한 3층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전부 다 상가다 맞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이 민락동 상권이 그 민락더마켓 들어오면서 또 상당히 좋아졌지 않습니까?
네네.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렇죠. 뭔가 좀 아쉬웠잖아요. 어차피 오태 있는 쪽에 뭔가 이 상권이 없어. 옛날에 뭐 더베이 102가 들어온다 뭐 그랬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민락 더마켓으로 들어왔죠.
<laughs> 네네.
그다음에 여기도 지금 다 채워졌기 때문에 확장비가 아마 없을 거예요. 이미 확장 다 해놨을 거기 때문에 여기도 확장비 없고 뭐 에어컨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를 올려받으면 되는 거니까 중도금 무이자에서 그래서 싸게 조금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차피 후분양이니까.
네네.
어차피 들어오는 거 상권 발달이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그렇죠.
네.
잘 되면 좋은데 아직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
네.
상권을 좀 제대로 즐기려면 오히려 오태 쪽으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오태 쪽으로 내려오면은 그래도 상가들이 꽉 차 있으니까.
네. 하긴 그 오태 쪽이나 뭐 해링턴 오피스텔 있는 쪽 그런 쪽에 가보니까 상권들이 놀라울 정도로 꽉 들어차 갖고, 예, 굉장히 활성화됐더라고요.
네네. 네. 확실히 광안리는 광안리다. 상권으로서는 진짜 대박이다. 요즘 아파트 분양하는데 보면 좋은데 해운대 쪽도 빈 상가들 진짜 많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진짜 상가가 엄청 빨리 차는 것 같아요.
예, 광안리는 광안리다.
네.
아, 옆에 이게 그 민락공원, 민락유원지이지 않습니까?
옛날에 미월드 쪽이었죠.
예, 아까 전에 살짝 얘기해 주셨는데 그 미월드 부지가 이제 생숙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계획이 잡혔잖아요.
예. 네. 네네. 그렇죠.
예, 그거 대해서도 좀 썰 풀어주실 거 있나요, 지부님?
거기도 되게 비싸게 분양할 것 같아요. 조망이 엄청 잘 나오고 일단 시안으로 봤을 때는 진짜 디자인이 되게 멋있었기 때문에 누구든 한 번쯤 살아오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제일 문제점은 그냥 그건 것 같아요.
네. 이쪽.
어차피 지금 생숙이 불법으로 규정이 돼 있잖아요. 안타깝게도.
주거가.
예.
예.
결국에는 뭐 이쪽은 뭐 주거보다는 그래도 돌리는 걸로 임대 수익을 노리려고 하시긴 하시겠지만은 그래도 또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법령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아무래도 레지던스가 좀 인기가 덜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은 들어요.
예. 하긴 그 미월드 부지는 좀 어떻게 생각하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그 뉴스에도 찾아보니까 나오던데, 기존에는 이제 부산시의 발전에 조금 더 기여를 하고자 뭐 6성급 호텔 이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붙는 사업자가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생숙으로 가게 됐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예, 그리고 그 생숙도 그게 올라오게 되면 또 뒤쪽에 있는 롯데캐슬하고 푸르지오 쪽에 조망 간섭도 좀 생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굉장히 지지부진한 게 있었는데 결국 세 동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었던 게 두 동으로 바뀌어가지고 얼마 전에 그거 조건부 승인 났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이제 슬 걸어와 봤는데 민락협성휴포레 저기서 해안까지 금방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이긴 해요. 그리고 앞쪽에 이 상권이 잘 발달해 있어서 그냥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어른들이 좋아하는 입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횟집도 많고 좋아요.
예, 저기서 초등학교는 민락초등학교 위쪽에 있는 거 가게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게
초등학교 부분은 항상 여기서 조금 아쉬웠어요. 오태도 그렇고 자녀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이상하게 초등학교를 되게 신경을 쓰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예.
요즘 뭐 흉흉한 뭐 사건 사고도 <laughs> 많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이제 학교는 좀 가까운 데 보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다 보니까 조망을 좀 더 무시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초품아의 가치는 진짜 영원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6년이나 보내야 되는데 그것도 또 어릴 때니까 더 이제 케어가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해서 저는 초등학교는 진짜 핵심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역세권, 그다음에 이제 뭐 초등학교.
네.
일단 뭐 아무래도 뭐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조망보다는 저는 학교를 좀 더 우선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입지 입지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또 이 조망을 살펴보면 또 <laughs> 조망에 대한 욕심이 또 나잖아요.
그렇죠. 조망 보고 있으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아, 내가 왜 저걸 안 했었지 <laughs> 이런 생각을 뒤늦게 한 번씩 하죠.
예. <laughs>
조망의 가치는 어쨌든 항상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제가 이제 막 거래할 때만 하더라도 저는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작았어요.
<laughs>
그 가치가 3천만 원, 4천만 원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뭐 몇 억씩 되니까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인정합니다.
앞동 조망 세대하고 뒷동 비조망 세대하고 막 2억씩 차이 나고 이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아, 그 옛날에는 별로 안 났거든요.
<laughs> 옛날에 몇 천만 원이었죠.
예, 옛날에는 이제 바다 조망 나오고 바다 일선에 있으면은 뭐 습기가 뭐 이래갖고 뭐 염분이 와서
<laughs> 전자제품이 뭐 이상해지고 막 이러면서.
예, 옷도 곰팡이 쓸고 삭고 뭐 오만 얘기 다 나왔었는데 요즘 그런 얘기 안 나오잖아.
예.
진짜 오태 여기 상가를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야, 예.
진짜 상가 이렇게 빨리 차는데 처음 봤거든요.
예. 저는 사실 여기 오태 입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저쪽에 스위첸하고 해링턴 오피스텔 있잖아요.
네. 네네.
저거 다 지어질 때까지 여기 사실 많이 안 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지난번에 한번 약속이 있어서 왔다 그냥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요.
예, 저기 오피스텔 쪽에 너무 상권이 잘 발달해 있길래.
네.
자, 여기서 딱 보이네요.
아, 사이뷰도 나오네요. 사이뷰.
아, 그렇네. 여기서 지금 보니까 오션테라스 사이로 이제 저층 세대들도 이렇게 나온다 맞죠?
네.
진짜 여기 보니까 상가 바로 위에 최저층도 보이는데요.
네네.
최저층 세대도 이제 앞쪽이 개방감이 좀 있겠네요.
이게, 네.
여기서 보니까 또 다르네. 맞죠. 이래서 현장 임장을 와봐야 돼요. 그죠?
그렇죠.
예.
<laughs>
<laughs> 왜냐하면 저기 최저층 세대에서도 우리하고 지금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요 도로가 일직선으로 딱 보일 거고 차 오가는 거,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해서 요런, 아, 광대뷰까지 보이겠네요.
네네. 그렇죠. 그래, 주탑도 보이겠네.
주탑 다 보이겠네요. <laughs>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잖아. <laughs>
막힐 확률도 생각보다 좀 낮고 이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예, 조망은 진짜 좋네.
예.
고층은 진짜 조망 장난 아니긴 하겠네.
작살날 것 같습니다.
<laughs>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오태 완전 뛰어넘어 버리니까요.
네.
그죠? 지금 제가 여기서 보니까 뭔가 한 개 포착됐는데 최상층이 테라스가 있는 펜트하우스가 있네요.
네. 맞네, 맞네.
와, 저런 데는 이제 제 생각에
부르는 게 값이죠.
굉장히 특별한 세대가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참 이거 오태 많이 까였었잖아요.
네.
여기서 뭐 바다 냄새가 나고 뭐 그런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조망 좋으면 그냥 다 땡.
네, 냄새 많이 안 나요.
예, 지금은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다녀보니까.
이게 스스로도 노력 많이 하나 봐요, 주변에서도.
네. 이 1000세대 넘는 입주민들이 입주해서 얼마나 또 노력을 많이 하시겠습니까?
<laughs> 맞아요.
주변 환경을 개선시키려고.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기 수변공원에서도 이제 개판으로 못 놀고 그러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거 좀 심하긴 했었어요.
네. <laughs> 옛날에는 막
밤에 <laughs> 가보면 쓰레기가 진짜 새벽에 가면 진짜 작살나게 많았는데, 예, 지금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옛날에 개판이었잖아요. 예.
옛날에 왔을 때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막 새로운 것들이 막 지어지고 이러니까 주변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진짜 천지개벽한다는 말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여기에 지어지기 전에 완전 공터에다가, 예, 주차장처럼 활용하고 있고 막 그랬었는데 거기에 모델하우스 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야, 그때 막 모델하우스 왔던 기억도 나고 막 그러네요.
<laughs> 이렇게 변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laughs> 진짜요.
그래 지금도 똑같아요. 재개발구역 같은 데 가보면은 지금 가보면은 되게 허접하다고 느끼는 그런 동네들도 뭐 몇천 세대가 주변에 다 들어오고 나면은 엄청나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대연동이나 아니면 뭐 양정 같은 곳, 네, 그런 곳이 부산에서 이제 대표적인 곳이라 할 수 있겠죠.
대연동. 네. 그렇죠. 양정 그때 1, 2, 3구역 그 분양하기 전에 사람들이 이제 <laughs> 그 주변을 가보고 기겁을 했다고 하죠.
네. 네. 네.
앞으로 바뀔 걸 생각을 못 하니까 지금 저게 어떻게 사람이 사는 데냐면서 그랬었는데, 지금 점점 바뀌는 거 보면은 아마 3구역까지 다 들어오고 난 다음에 보면은 엄청나게 아, 내가 그때 왜 그런 생각을 했지 하는 그런 이제 좀 이불킥을 하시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옛날에 골드포레 입주할 때만 가봐도 정말 놀랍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큰 뭉티기로 3개나 들어와야 되니까, 네, 대단한 거죠.
맞아요.
자, 여기 <laughs> 예, 살고 싶어요?
그냥 살고 싶네요. <laughs>
<laughs> 어때요? 한번 둘러보니까 살고 싶어졌어요?
아, 그냥 괜찮네요. 아, 살고 싶네요.
<laughs> 아까 전에 시작할 때는 입지는 좀 별로라 했잖아요.
<laughs> 아, 근데 너무 많이 바뀌어서 진짜 학교만 아니면 아, 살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걸어보니까 네. 진짜. 네. 단점이라고 꼽을 거는 학교랑 지하철역.
그렇죠.
네.
근데 지하철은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학교는 또 이게 계속 보내는 거다 보니까 1년 365일 보낸다고 생각하고 6년을 보낸다고 생각하면 좀 가까웠으면 좋겠다. 어차피 6년이나 보내야 되는데 <laughs> 이런 생각하면은 또 학교가 이 가운데 딱, 이 가운데만 딱 있어줬으면은 진짜 이 가격은 아니겠죠.
<laughs> 네. 네.
훨씬 넘어섰겠죠.
끝장나겠죠. 야, 학교가 만약에 이 아파트 단지 가운데 딱 하나 있었다.
그렇죠.
와, 뭐 환상적이겠네요, 진짜.
요런데 이제 뭐 이분한테 미안하지만 이쪽을 밀어서 만약에 학교가 딱 생긴다.
<laughs>
민락 더마켓 딱 옆에 생겨주면은 호텔가 <laughs> 엄청나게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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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민락협성휴포레가 이제 후분양을 앞두고 있으니까 그거 살펴보려고 와봤는데, 이제 오션 테라스부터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한번 보는, 네, 그런 시간 가져봤습니다.
아, 재밌네요.
시부님 맨날 이제 책상 모니터 앞에서 이게 강의하시고 분석하고 하시다가 이렇게 나와서 같이 다녀보시니까 어떠십니까?
<clears throat> 네. 네. 부럽습니다. 나오는 게 훨씬 좋네요. 바꿔서 해볼까요? <laughs> 제발 앉아서 분석하시고.
<laughs> 그러면 예, 그럼 다음에 제가 시부님 방으로 한번 가야 되나요, 그러면?
<laughs> 네, 같이 한번 해봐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분석하는지 좀 알려드려야 되겠네.
예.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쉬운 부동산님이랑 태박이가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부산에서 부동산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 2탄, 3탄, 4탄 이렇게 저희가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쉬운 부동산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